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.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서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냐. 왜 추수 때가 힘들고 어렵냐면은요, 그렇게 깨우치고 말씀을 증거해도 깨닫는 사람이 적습니다. 그날 홍수가 나가지고 다 멸하기까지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추수의 때가 힘든 것은 깨닫는 사람들이 너무 적기 때문에 힘듭니다. 그리고 추수 때는 매우 영적으로 위험한 때인 것입니다. 오늘 말씀에 이 벌써 밭이 휘어져 추수 때가 되었다 하신 말씀은 뭘 의미하냐면은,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마지막 때 복음을 증거하러 일꾼들을 내보내실 적에 과거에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면 누가복음 십 장 삼 절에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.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요, 지금 주님께서 여러 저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적지입니다. 적군, 적군들이 있는 곳입니다. 얼마나 위험합니까? 양들을 이리 때 보낸 것 같다. 영적인 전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위험합니다. 그리고 십 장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. 귀신들이 들끓고 있는 곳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입니다. 그래서 이 추수 때에 모든 상황이 힘들고 어렵고 위험합니다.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하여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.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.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. 이것이 마지막, 지금 밭이 휘어져서 추수할 때가 가까운 이때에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것을 잘 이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뜻을 행하여 양식을 삼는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니 그 여인이 또 나아가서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증거할 적에 많은 이방인 사방의 사람들이 돌아와서 주님께 은혜 받고 이틀을 더 묵게 되는 이 기적을 통하여 이방인 시대, 교회 시대, 성령 시대가 이제 이틀 이천 년의 때가 거의 막을 내리는 이 시대에 이미 밭이 휘어져 추수할 때가 가까운 이 시기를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이 행하신 기적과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는 깊이 마음속에 새기면서 이 마지막 추수 때 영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위험하고 어려운 이때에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양식으로 삼아서 주님 한 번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다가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우리를 되게 만들어 주옵시며 주님 앞에서는 난 많은 추수의 열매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우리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시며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멀리서 간구하시고 계시지만은 여전히 이 땅에 기사와 이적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주님의 사역을 우리는 날마다 그의 뜻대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로 인하여 용기를 얻고 힘을 얻어서 마지막이 추수 때에 주님의 뜻을 행하면서 참여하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